너랑 합이 안 맞다 나. 못하겠다 방송.
넋업샨님, 소울만두님입니다. 반가 반가.
이거 아무거나.
남자 세 분이서 술방 갑니다. 술방. 토타 토타. 목소리 잘 들리나요? 목소리 잘 들려? 아, 매우 잘 들리는군요. 다행이네요.
가장 맛있는 족발 국수 먹어?
아, 안주 배달 시켰어요. 치킨이랑 족발 시켰어요. 치족, 족치.
치킨, 양념 치킨.
형 보쌈 안 먹을 거죠?
먹지 않겠어요?
안 먹을 것처럼 하다가.
고기예요. 두 개 시키죠. 고기가 진리죠. 언제나 고기 먹어야 돼.
아, 그래?
Yes. 국수 아까 전에 소울만두님이 국수 말하셔가지고.
그니까.
이거 맛있어?
김이 더 맛있네, 스리라차보다.
스리라차? 은근히 맛있네 이거.
저 김 맛이 더 맛있어.
김맛?
바하 바하 바하.
봐요?
어, 무서운 거 좀 해봐. 실시간으로 좀 보자.
우리가 보는 거야 이게? 그 사람들은 우리 화면만 보는 거지?
그쵸. 같이 보려면 이 화면을 줄여야 돼.
주지 마.
줄이지 말래요. 그럼 게임 못 하는 거야.
우리만 하면 되지 뭐.
우리만 게임하면서 게임하고 얘네들은 우리 얼굴만 보고 시청자들은?
괜찮았지? 컨셉 괜찮았지? 컨셉 괜찮았지?
와, 미쳤다 미쳤어. 돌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야지.
그래요.
태국 왜 이렇게 되게 점잖하고 되게 이상하다.
맞아. 말 너무 안 하니까 이상하다.
뭐 그래요 막 이렇게 하고 있네.
저는 원래 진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렇게 나긋하게 지옥으로 떨어뜨리는 소울만두님.
쩐다.
아, 덥다.
벗어 그러면 벗방.
벗방이요? 안 돼.
<laughs> 디맥이 뭐야?
DJ 맥스 리듬 게임 그거. 둘이서 한 판 하면 되겠다.
나 그거 할 줄 몰라.
그러니까 하는 거죠.
0점 돼.
근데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도 좀 뭐 드시고 계신가요?
와, 소통하는 사람.
이런 방송 본 적 있어요, 형?
<laughs> 도 없어.
아프리카 같은 데서? 이렇게 얼굴 나오고 가만히 앉아있는 방송? 나 한 번도 본 적 없어. 뭘 먹고 있는 방송 본 적 있는데.
그 지금 우리 그 먹는 그래서 먹는 거 아니야.
먹고 가. 꿀방.
참을 수 없지.
이렇게 아무런 컨셉이 없이
네, 배달 옵니다.
경고.
너저분한 걸 늘어놓고?
배달 와요.
괜찮다 근데.
나는 저것만 안 했으면 좋겠어. 메가맨이 재미없더라고.
진짜요? 메가맨 재밌는데.
메가맨이 뭐야?
록맨. 저 록맨 되게 좋아해요, 이거.
아, 록맨.
그치. 근데 메가맨이 나는 재미없는데 네가 엄청 재밌게 하더라고.
맞아.
짜증나게.
재밌어요. <laughs>
엄청 재밌어하는 듯이 막 혼자서 막 이기려고 막 온 힘을 다하니까 좀 보기 싫은가?
별로 웃기다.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구나.
어, 맞아 맞아.
그래.
춤추는 사람도 있더라고. 춤추는 것도 있고 약간
쳐봐. 추면 되겠다.
절레 절레.
하하. 게임 할 필요 없는데 화면 안 보여주고, 예, 저희만 화면 볼 거예요.
리액션 방송. 리방이죠, 리방.
아, 그 댓글창이야?
네. 드림 아케이드 너랑 나랑 벌써 둘이서 1피 고르시고 한준영 2피 고르시고 동그라미 관계.
뭐 눌러야 돼? 동그라미?
애쓴다라고 또.
<laughs> 아, 애쓰고 있어요. 아시죠?
동그라미.
네, 동그라미 결정.
어떻게 하는 거지?
테트리스는 테트리스랑 똑같고 뿌요뿌요는 뿌요뿌요랑 똑같잖아.
뭐야?
오, 우와, 테트리스 나 진짜 중학교 이후로 처음 해봐.
야, 이거 보니까 나 진짜 잘한다, 테트리스. 장난 아니다.
아, 뭐야?
<laughs>
아, 나 지금 이게 말을 안 듣는데?
<laughs>
아, 이게 뭐지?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재밌네.
왼쪽에 두 분 탈모임? 이거 뭐야? 누구야? 탈모라니 머리 이렇게 많은데, 머리 이렇게 많은데 무슨 탈모냐고. 우리 둘이 탈모냐고.
아, 누가? 머리 있어요.
머리 있어요? 우리 탈모 아니에요.
아, 이거 게임하고 있는데 이 새끼들이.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또 욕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어? 나한테 뭐 쐈어?
그래요?
몰라.
바운스.
아, 죽었어.
벌써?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죽었어.
아, 예쁘다. 아트다, 아트.
아름답죠?
아트, 아트.
좋아.
나 진짜 잘하는구나.
야, 야, 밥 먹고 이것만 하네. 우리를 어떻게 이겨.
아니에요.
날 거의 처음
저 안 했어. 저 안 한 지 10년 됐어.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해봐.
뭐 또 해?
아니, 근데 왜 뿌요뿌요로 안 가?
이선재야.
아, 알았어.
형네가 저걸로 고른 거야.
금방
아, 그런 거야.
내가 하는 거는 약간 swap이야.
이겨줄게요.
둘 다 할 수 있는 거는 또 약간 바꿔야 돼.
너 수압 좋아하지 마라.
방송에다 19금 좀 걸어주세요.
왜? 바운스!
으악! 으악! 야, 이씨. 어? 될 것도 같은데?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야호! 죽으셈. 아, 짜증나. 아, 열받기 시작했어.
그쵸. R1 누르면 킵돼요.
아, 이제 알려주면 어떡해.
이거.
아론이 뭐야?
왼쪽 손가락 이거.
아, 왼쪽 손가락이 있어, 내가?
이걸 이거. 이렇게. <laughs>
내 탓이 아니라고 믿고 싶다.
That's the life.
아, 짜증나.
사요나라. 아, 아직 아니네. 와.
왼쪽엔 손가락 아니고 발가락이죠?
손가락 아니고 발가락이라니.
굉장히 아름다운 게임을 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이 혼돈은 배달이 와야 끝나겠군.
<laughs> 아, 이분들이 더.
<laughs> 배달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루즈한 테트리스는 세상 처음.
<laughs>
야, 사나, 너 진짜 잘한다. 너 게임 천재인가 봐.
개천.
인생에 두 번 기회는 없어.
뭐라고?
어떻게 저렇게 쌌지?
아, 몰라. 나 포기했어. 아, 모르겠어.
내가 이겼잖아. Win.
보느라 힘들었다. 빠빠이.
하느라 힘들었다. 짜증나.
야, 뭐 이렇게 빨리 해? 천천히 좀 해.
천천히 하고 있어.
확실해? 아니잖아. 지금 왜 갑자기 조용해졌어?
<laughs> 밖에만 말을 안 해, 내가.
너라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넌 얘기해.
어디로 꽂을까요?
야, 킵 어떻게 하는 거야?
아론.
R1.
우왕, 개잘함. 우왕, 개잘함. 우왕.
뭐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오, 잘함, 잘함.
너 엄청 잘하는구나.
와, 날라다니는구만.
아, 예. 게임 잘해서 칭찬받고 있습니다.
얘 진짜.
와, 야, 너 진짜 뭘 잘하나 했더니 게임을 진짜 대박 잘하는구만.
너 진짜 게임을 잘하는구나.
재능을 이제 찾았네.
재능충입니다, 재능충.
오, 씨, 소름 돋아. 와, 개멋있어. 어떡하지? 짱이야.
어!
망함. 살림?
살림. 살림, 살림.
핵소름.
아, 잠깐. 두뇌 정지.
우와, 우와.
가짜 리액션 아니에요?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하지?
근데 그 가짜 같긴 하다.
아, 진짜? 평소에 너한테 칭찬 너무 안 해.
<laughs> 인정, 인정.
<laughs>
킵이 되면 어디로 가?
키 왼쪽 위에 있잖아. 홀드.
아, 이제 알려줬어.
저게 언제 나와?
지금 내가 쓰면 돼요, 이렇게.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거구나.
신생아한테 봐주는 거 없죠. 당연하죠.
아, 그래도 좀 낫네요라고 하시네. 너 때문에.
최약체 솔만두님입니다.
테트 병신.
해병.
또요?
뿌요뿌요 좀 해봐, 뿌요뿌요.
Swap을 합시다, swap.
계속 바뀌는 게 수압이야? 어.
네, 와리가리 치는 게 이게 뿌요뿌요랑 테트리스랑 왔다 갔다 해야 돼.
와리가리 친다고?
아,
어우, 머리가 아프다 벌써.
뭐야. 왜?
네 칸 되면은 저거니까
네 칸 더, 네 칸 더. 아무도 모를 거야, 이건.
예?
괜찮아. 네 칸 더. 어, 뭐야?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임입니다. 해봤잖아.
해봤을걸?
그 삐지지 마. 왜 삐지는 거야, 도대체.
집중이 안 돼 있어. 안 돼! 어허. <gasps> 씨발.
망했네.
나 죽었어.
에이.
졌어!
예!
방심했어.
여러분, 강산육이 이렇게 못합니다, 여러분들. 아, 정말 못하네요.
방심했어.
아, 지금 하는 거 아니었어?
못해, 못해.
이전승이야, 이전승.
아, 뭐 이 선수 여기서 하면 이기면 끝이지. 두 번은 안 했으면 좋겠어, 이거를.
자기 승리로 남기려고 안 하려는 거 봐.
어, 왔다!
아, 젠장.
아.
내 패배로 끝났네.
아유, 그렇다면 제가 또 살짝 해볼까요?
오! <laughs>
야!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나는 뿌요뿌요를 해본 적이 없어. 4개 이상인가?
네 개, 네 개, 네 개요.
아, 모르겠다. <laughs>
<laughs> 아, 미치겠네. 또 안 되네.
아이, 죽었네.
어, Yes.
<laughs> 아유, 게임 잘해서 뭐해.
딴딴딴딴딴딴딴.
갑자기 <laughs> 게임 따위 막 이러면서.
<laughs>
아이, 게임 제일 싫어 막.
아, 이게 진짜 세상 다시 루지. <laughs> 전 세계 1등. 여기가 작은 세계라면 전 전 세계 1등이에요.
아니, 나랑 완결 못 냈지. 미완의 승부지, 미완의 승부.
왜?
내가 이겼잖아.
아니지, 2선승이라니까?
오잉?
이제 이거 켜.
네, 잠깐만요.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요.
산김, 싼킴, 싼킴, 싼킴님 빨리 좀 하시죠.
빅뱅은 뭐야, 빅뱅?
빅뱅은 빅뱅이에요, 그야말로.
요즘
아,
조명 내 젓가락은 어디 있나?
왠지 뿌요뿌요만 할 수도 있나?
네, 지금 뭐 시켰냐면 저 뭐야, 갈비천왕이랑 뭐 시켰어요. 뭐 아무튼 뭐 시켰네. 전 여기에서 이 나이에 막내라서 세팅 중입니다.
야, 똑바로 좀 해.
소울만두님은 스위치밖에 없어요. 그 스위치 게임 방송에 협찬해주기로 했어요. 제가 그걸로 게임 방송 할 겁니다.
그치? 내가 그랬지?
<laughs>
아, 족발도 시키고 이것도 시켰어요. 먼저 맛 봐볼까요?
되게 느끼하구나 너.
아, 게임 중독되고 있어.
재밌지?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못하는데 너무 재밌어.
<laughs>
Wow, shit.
저는 며칠 전부터 되게 술 마시고 싶었거든요.
아,
예, 저는 먹어요. 둘이 게임하고 나는 먹어야지.
근데 산이 되게 잘 말한다. 주저리주저리 미친 사람처럼.
술을 따르시오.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둘이 게임하는 거 저기에는 안 보이거든, 화면에.
너무 좋다.
아씨, 배고픈데.
랜선 건배예요. 초코우유랑.
형, 좀 짜증나는데 욕해도 돼요?
어? 왜? 아니, 욕하지 마. 방송이야. 욕하면 안 된다.
아무도 몰라.
하지만 태호는 안 할 거야. 야르 야르 야르.
와!
<laughs> 자, 먹어봅시다. 여러분들 갈비가 보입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갈비 맛있죠?
갈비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전화 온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족발이 왔어요, 형.
이거 소스야?
필수 진짜 살까? 형 필수 없어요? 형 있지?
있어. 굽네 진짜 맛있어요. 짱. 근데 얼마 전에 그 처갓집 양념통닭 먹었을 때 그때 처갓집 양념통닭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내가 시켰는데 형 이거 맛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도 맛있어요.
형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뭐야?
갈비 맛.
어? 이것은 갈비인가? 치킨인가?
<laughs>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
지금까지 이런 치킨은 없었다.
Good! 양념 먼저 먹었어? 이건 뭔데?
이게 마늘이고 파보쌈이고 이게 오리지널.
막국수. 자, 먹어봅시다. 야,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잠깐만요. 뭐가 많아요. 약간 이런 간지? 좋네요. 한 잔 드시겠어요? 짠할까요? 반가 반가.
술들을 왜 이렇게 좋아해?
그래 말이야. 카메라 삐딱하대.
그 음식 보여주려고.
음식이 나오게 하려고?
예.
이거를 뭐 이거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laughs> 이게 이렇게 안 나오게 이렇게.
입만 나올 수 있네요. 이거 그냥 이렇게 뭐 이거 그 이거 뭐 그거 안 들어갔니?
이거 섞어야지 같이.
그거?
뭐 없던데?
초록색.
난 내가 안 넣었어요.
오이?
아니, 와사비.
아, 와사비요.
제가 넣은 건 아니에요. 덜어드릴까요?
아니, 나 그거 안 먹어.
와사비 없어. 어? 있나? 없어. 어? 없다. Good.
맛 표현 부탁드려요. 맛 표현.
맞아.
일단 맛있어요.
그 오리지널 먼저 얘기해봐요. 아, 이거 엄청 맵네.
아, 맵네. 이거 엄청 맵다.
아.
맵네요. 오리지널은 그냥 보쌈 맛이고 이건 진짜 맵네.
그러니까
파보쌈이 매운 거고 마늘보쌈이 좀 단 거야.
단 거? 이게 갈비천왕인가요?
아니, 옆에 게 갈비청아니야.
아, 진짜요? 아이.
이거 다 매워.
거기 좋지. 맛있네요. 소스, 매운 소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많이 먹어.
네. 맛있구나. 그렇구나.
아.
철권.
아.
나 철권 형한테 졌어.
쪼랩 쪼랩.
씨발.
그건 뭐 애들이나 하는 건데 뭐.
땅콩가루 뿌렸네. 파보쌈이 제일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나 진짜.
너 매운 거 좋아하니까.
야, 대단하다 다들. 제가 완전 애기 입맛인데요. 이 파우사 진짜 맵고 이 무슨 볼케이노 소스인 것 같아.
볼케이노 소스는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 급은 아니지.
진짜 매워요 이것도. 이 소스도. 다른 건 다 여러분이 그냥 아시는 그 맛입니다. 근데 이거가 의외로 맛있네. 이 마늘
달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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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거 할래요?
응?
아니에요.
땀이 비 오듯 나고 있어.
더워요, 형?
아니, 매워서.
방이 더운데?
점점 더 더워지고 있어.
우리의 열정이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 좀 부탁합니다.
아이스는 없는데요?
얼음 넣어.
없어, 얼음이.
오케이.
뜨거운 거 드려요?
아니, 주지마.
세상 과묵하네요, 셋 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혼자 있으면 되게 주저주저 잘하는데 약간 갈비천왕이란 거 지금 전 처음 먹어봤어요. 제 스타일은 갈비천왕은 비추. 너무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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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달아. 밝은 바람 안 받아줘도 괜찮아요?
<laughs> 아니,
나도 단 거 싫어 참나.
누가? 방어 진짜 맛있는데요?
이걸 뭐라고 하죠 이걸?
무채? 무김치?
보쌈김치?
무말랭이.
말리지 않은 것 같은데?
전혀 아니야.
뭐든.
단 거 소름 돋잖아요. 키보드 워리어. 형 키보드 워리어라는데?
당연하지.
무말랭이 맞잖아.
무말랭이? 무말랭이 겉절.
아, 겉절이.
이거요 무말랭이 아니거든요. 물 말린 건 아닌데. 보쌈김치 뭐야.
무말랭이가 그 말렸다고 해서 말랭이가 아니야.
뭐야. 맞아.
뭐야?
진짜? 검색해보시죠.
뭐라고?
말랭이 아니야 이거.
한번 해주십시오.
보쌈김치야.
아니, 해주십시오.
<laughs> 보쌈김치야. 그래, 보쌈김치라고.
어떻게 알아?
아, 보쌈집에서 치킨 넣으면 나오는 건데 뭘 왜 몰라. 보쌈집에서 무말랭이가.
무말랭이랑 다르지.
그러니까.
무말랭이는 더 꼬독꼬독하지. 말려가지고.
그냥 무김치라고 불러 그럼. 혼날랩?
참 힘든 거구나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리플이라도 있으면 약간 살 것 같은 거야. 그거 보고 얘기하면 되니까. 근데 진짜로 아무도 없는데 롱맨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죠? 리플 아무도 안 남기는데 혼잣말 존나 하는 거야. 뭐 연습하는 셈이는 어차피 지금 시험 방송이니까 이렇구나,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거 알아가는 거야. 진짜 아이디어 짜서.
그렇지, 그렇지.
술 원래 잘 안 먹는 사람들이야.
한잔해. 다 잊어버려.
형, 씨발 너무 힘들었어.
그래.
인스타 키면 안 돼?
인스타를 키면 뭐 달라져?
대화 많이 하는 것 같잖아. <laughs> 시청자들이랑 소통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이게 방송 두 개 켜놓은 것 같잖아. 원래 유튜브랑 같이 동시에 켜놓고 방송 많이 하잖아.
원래 그래?
아프리카에서는 유튜브랑도 동시에 송출하고 그러고 이것도 그러는 것 같아요. 요즘은 다 라이브 이런 걸 되게 좋아하니까 뭐 그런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보쌈에 비해서 치킨 맛이 세긴 하네요.
그럼 간이 더 돼 있어서 그래.
기름 맛인가? 튀김 맛? 매주 하자 이거. 나중에 약간 동접자 시청자 한 100명씩쯤 되면은 매주 하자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먹방으로다가? 그때는 술들도 드실 텐데. 아니면 격일로 하는 건 어때? 격일로 하는 건 어때요? 누구 죽이는 꼴 보고 싶어서 그러시나 저게. 알스 집단이 뭔가요? 물어보면 되지.
알콜 쓰레기.
아,
아, 해고 많이 한다.
멍충이들.
신세대시네요.
알코올 쓰레기.
아니 아니 아니대요. 저 어제 친구가 밖에서 술 먹자 그랬는데 오늘 방송 때 먹으려고 안 먹었는데 어제 먹어도 될 뻔했어요.
술 먹고 싶어?
아니 뭐 그건 아닌데.
술 먹어줘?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그건 아닌데.
먹어? 시작해?
재밌네요.
너랑 합이 안 맞다 나. 못하겠다 방송.
에, 커피 타왔어요. 아,
강마당.
오빠 팁. 야, 베트남에서 산 커피야.
맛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위쪽에 갈비천왕, 그냥 치킨 굽네에서 시켰어요. 굽네에서 치킨 굽네. 파워 당당. 그냥 편하게 오빠들끼리 떠들어도 잼나니까 편하게 해요. 고통받는 걸 보는 게 즐겁긴 하다만 어쩌라는 거야.
근데 우리끼리 그냥 얘기를 해야 돼. 이게 우리 그냥 술 먹는 것처럼.
아, 나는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둘이 왜 나한테 그러냐고.
너가 호스트잖아.
벌써 여기 1번 선수 쇼미더머니 우승 경력 있고요.
그건 맞잖아.
쇼미더머니 2기 우승자 넋업샨님과 그리고 2기
1기?
이기?
쇼미더머니 2 쇼미더머니 2 우승자, 그리고
1기는 누구야?
그게 우승이
그 1기는 그러니까 2기 때 생겼어요.
우승이라는 게 없었어?
아니 그때 뭐 진돗개랑 로꼬랑인가?
아, 1기도 있긴 있었지. 로꼬
더블이랑 모르겠어.
지독개는 누구야?
인도케 케이크.
래퍼 있어.
그리고 각종 아무튼 소울맨 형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형을 소개를 아니 갉아먹는 게 아니라 형이 이제 각종 이제 이런 거나 해서 음악 활동 되게 오래 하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려다가 어차피 다 하네요.
갉아먹으면 안 돼. 근데 <laughs> 나한테 조용하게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
근데 여기 조용하게 말해도 마이크 다 들리잖아요, 저거.
다 들리는데.
음질이 막 좋은 느낌은 못 느꼈어. 좋은 거겠지?
이거는 녹음이랑 마이크 둘 다 되는 거 그냥 마이크 전용도 따로 있긴 하더라고. 이렇게 약간 talking하고 이런 걸로 게임 방송할 때. 근데 어차피 형도 알다시피 그래봤자 마이크는 다 똑같잖아요.
어떻게 다 똑같아 마이크가.
뭐 소리 나면 다 마이크지.
Look of Love 누구 버전이야 이거? 아이작 헤이스? 아,
아, 이게 힙합에서 샘플로 쓰이는 것들을 모아놓은 거구나.
예, 맞아요. 다른 건 다 지워졌는데 이거 하나만 간직하고 있어서 내가. 저는 더스틴 스프링필드 거 원래 더 좋아했거든요. 예, 지금 술집 분위기예요. 지금 술집 분위기고 약간 더워서 방문 열어놓고 뭐 그러고 있어요. 원래 오늘 그냥 게임하고 이러려다가 그냥 급선했어요. 오랜만에 보고 뭐 이러니까 오랜만에 보고 이제 이거 먹방으로 하면서 어차피 그냥 회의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노가리 까면서 뭐 시청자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려고 저기다 올릴 걸. 그 투게더에는 올릴 걸.
투게더는 뭐야?
방송 홍보라는 뭐 이런 채널도 있고 그래서. 내 건데 깔라만시.
맛있어? 뭔데?
되게 되게 시큼한 맛이야.
아, 그래?
상큼상큼.
와, 이거는 엄청 그거구나.
아, 그치. 이거 편의점에서 1,000원인데 600원으로 할인하더라고요. 깔라만시 한입 하실? 얼굴 다 빨개지셨네. 조명이 빨개요. 둘은 술 안 먹었어. 한 잔도 나만 먹었어. 술 튀겼어. LP 튀긴 거 들렸죠 지금.
왜 이래?
마지막에 디지털로 변환할 때 LP 잘못 디지털 변환해서 그래.
와, 인스타 라이브라니 인싸시네.
인스타 라이브 시청자 되게 많아요. 한 명.
지금 많은데?
형 어디세요? 우리 집, 내 방.
꼬깔콘, 제 꼬깔콘 진짜 좋아하거든요. 지금 소울만두님은 영원히 날아가고 계십니다.
프로그램에 써야 돼. 영원히 영원히 날아갈 것 같다. 혀가 왜 그래요, 형? 뭔데 웃기지 이 그림? 소울맨 형 하품했어요.
졸리네.
<laughs> 주무시라고. <laughs>
그의 한숨 소리가 들리죠? 어르신 주무세요. 집에서.
형님 먹방이에요, 형님.
내 방에서.
먹방입니다.
진경아 안녕. 안녕 안녕.
싼킴 뭐죠?
김산이니까.
김산, 싼킴.
싼킴.
싼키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한준배. 뭐 그런 거죠 뭐. 형님 그거 너무 20년 전 얘긴데요. DD에서 짱깨 시켜 먹던 때를.
아, 이거는 진짜 산이의 거의 모르는 과거잖아.
예. 나도 노아 형네 집에 가서 잤었으니까. 저 홍대에서 처음 아르바이트 할 때인데 이게, 예, 그러니까 디디가 아니라 저는 홍대 스카에서 알바를 처음 했었는데 홍대 스카랑 디디랑 사장님이 같았어요.
디디에서?
이제 진식이, 진숙이 누나 남매 사장님인데 공동사장이라서 이제 노아 형은 스카도 틀고 디디도 틀고 저는 스카에서 이 알바를 했었고 군대 제대하자마자 첫 달에 알바했었거든요. 그래서 클럽에서. 근데 이제 그때 노아 형 만났죠. 노아 형 만나서 술 먹고 같이 여자 만나고 여자 만나면 산악회 별로라고 노아 형이 약간 언질 주고 이는 씨발 약간 이런 거 되게 많이 해주고 그랬어요. 그때 뭐 회식하고 그럴 때 기찻길 그때 처음 갔죠. 형 우리 다니는 고깃집 기찻길이 우리가 옛날에 갔던 데니까.
아, 진짜 좋은. 요즘 다니는 기찻길이 그때 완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거기 생기기 전에 앞에 초입에 있었어요. 원래 되게 구멍가게 느낌으로 그때 안창살 짝퉁 뭐 이런 거 11,000원 뭐 이런, 아니야 그때 8,000원 뭐 7,000원 하고 그럴 때걸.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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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2003년에 갔잖아. 2002년인가 3년에. 아무튼 그랬었어요. 뭐 그래서 되게 재밌게 놀았죠. 그래서 노아 형이랑 예전에 노아 형 그때 뭐 범접도 못했지. 너무 저는 그냥 사회 초년생이고. 아예 노아 형 나중에 형 같이 마셔요. 진짜 형 목요일에만 가능하대. 목요일날에.
아, 제가 주무시다가 왔어요. 잠깐 주무시다가. <laughs> 소울맨님은 어디 가심? 주무심? 주무시다가 왔어요.
주무시다가 돌아왔습니다.
뿅!
그거 왜 입만 나오지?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다 같이 그냥 뭐 영화나 볼까요? 영화나 보고 우리가 영화 보는 걸 쟤네가 보는 거야. 우리 리액션, 영화 리액션.
아,
이걸로 넷플릭스 켜가지고
여러분, 넷플릭스에 최근에 제가 진짜 진짜 재밌게 본 드라마라고 하나?
미드.
미드인가? 어쨌든 그 엄브렐라 아카데미라고 그거 여러분 진짜 보세요. 보신 분 계신가?
넷플릭스 다들 안 볼걸?
엄브렐라 아카데미 진짜 재밌었어.
초능력자 나오는 거?
난 너무 재밌었어. 그 옛날 인셉션에 나왔던 그 여자분 배우가 거의 주인공인, 조금 뭐 기묘한 이야기보다 조금 다른 뭐 그런 거지만 진짜 재밌어.
재밌겠네요.
진짜 재밌어.
재밌겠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나르코스 시리즈도 재밌어요. 그냥 그래.
나르코스는 뭐지?
나르코스 마약 멕시코.
막 그거 있잖아.
아하.
방송 접을까요?
저쪽에서 저쪽끼리 얘기하고 있어.
원래 저것도 안 되거든.
뭐가 안 돼?
저쪽
아, 그 사람들끼리 얘기하면 또 안 돼?
침묵 안 돼. 그러니까 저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침묵이 안 돼.
친목이 뭐야? 친목의 그 정의가 뭐야?
그러니까 침묵이 아까 오빠 밥 먹었어? 이러면서 자기네들끼리 이제 소울만두님이 딱 들어와요. 소울만두님이 해서 들어오면은 약간 루시아블님이 어머 소울만두님 잘 지냈어요? 어땠어요? 이러고 갑자기 이제 키위님이 소울만두님 오셨네요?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그게 침묵이에요.
그럼 왜 한다는 거야, 근데 그게?
그러면 채팅창에 나머지 사람들이 소외를 당하고 채팅 자체가 내가 하는 행동에 의해서만 <laughs> 글을 남겨야 되는데,
아, 까다롭네. <laughs>
아, 몇 명, 그러니까 채팅창에서 정말 아는 척 하면 안 되는 거야?
아는 사람이라도.
아니 그러니까 형도 서로는 안 하고 나한테만 하는 거야. 각자 나한테만.
아, 네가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말하는 거 다 씹었어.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모든 뭐 아프리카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호스트가 무조건 왕이야.
내 주체, 와, 주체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네가 돋보여야 되는데,
그렇죠. 안 그러면 방송이 망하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내 방송을 안 보고 그 채팅창을 보면은 내 방송에 대한 그런 의미가 없고, 욕심쟁이가 아니고 모든 방송이 그래.
라따라따 알았다.
모든 방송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룰인 거야, 룰.
모방그.
1인 방송의 룰.
너가 룰을 좀 깨봐.
그럼 막 깨는 순간 망하는 거죠.
행복해도 되는 방송으로. 흥할 수도 있잖아.
그 모든 그런 사람들이 다 망했어. 저는 그렇게 안 될 거예요.
그리고 페이드 아웃.
깨면 호스트님 망. 이제 호스트가 망이에요. 게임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안 되니까. 다 방송을 안 봐서 몰라. 그러니까 룰이 있어.
Alright. 에어.
또 리액션 해주시네, 애호하고.
해주시네. 애호 해주시네.
어? 힙합 이모저모 좀 얘기하죠. 매드크라운이 <laughs> 예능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 뭐?
이제 한대요. 예능은 이제 고등 래퍼가 있으니까 자기는 자기만의 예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솔만두님께서 1,000원을 후원하셨습니다.
아이고, 1,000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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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방송 열심히 할게요. <laughs>
여기 아래 있는 사람이 지금 방금 donate를 한 거지.
이게 소울만두님 여기 계신.
너 그러면 받은 사람한테 바로 직접 고맙다고 할 수 있겠네. 면투면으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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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내가 고생이 많다.
방송 열심히 할게요. 옆에 그랜절 하셔야 돼. 아, 그랜절이랑 방송 용어 아시네. 그랜절 약간 되게 그 약간 약간 그런 거죠.
그랜절이 뭐야? 큰 절인가? 그랜드절인가?
약간 뭐 그런 느낌에 있어서. 근데 약간 1,000원짜리는 안 하고
아, 정말 이걸 생각하고 있는 게 너무 미칠 것 같다.
1,000원짜리 안 한다고?
1,000원짜리는 안 하고 10,000원짜리의 약간 쇼맨십을 보여주세요.
아, 그래?
10,000원 단위부터. 1,000원짜리 감사해요. 막 이렇게.
내가 10,000원 보내준 적 있잖아.
있죠. 그땐 제가 그랜절의 시스템을 잘 모를 안 할 때.
<laughs> 네가 했었어야지 이걸.
안 할 때. 감사 감사 막 이거 되게 하고 막 큰절하고 막 그 막 물구나무 짬타님 막 이렇게 물구나무 서서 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힘들어.
뒤늦게나마 한번 해봐.
지금 안 돼.
갖다 줘.
공간이 모자라서. 공간이 이런 거 하는 거지 약간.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내 야, 오늘 안 할 거야. 오늘 안 해. 돈을 제일 많이 해주셨어. 1등이야 동선.
뭐야?
아이고 진우리. 아유 방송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해요. 여보세요. 고마워. 고맙다고.
<laughs> 유연하시네. 다시 한번 누가 10,000원 쏘시고 <laughs> 클립을 한번. 아, 저기 못 보셨대.
못 보셨구나. 못 보셨으면 다 돈에 하셔야지 뭐.
근데 이제
강사년 현실 돈에 해도 가능하신가요? 현도에선 불가능할까?
편도에서는 이렇게 멋진 만남 물어줘. 아니, 받아주질 않아.
뭐라고 했네?
알면서도. 아, 됐어.
<laughs>
아, 답답해. 그치?
싸우지 마.
계좌이체 괜춘하다. 토스.
토스 안 해요.
그냥 계좌를 공개하죠.
안 돼요.
우리도 그렇지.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안 해요.
비트코인.
안 해요. 오빠 어디다? 안 해요.
뭐래.
와, 진짜 대단하다. 와, 대단하다.
ATM기 갑니다. 인터넷에서 뭐 옷 사도
계좌를 오픈을 한번 하시죠.
안 해요. 유가증권 등기로 붙여줘?
<laughs>
<laughs> 저 집에 가서 컴퓨터라도 보려고요. 매일 방송합니다. 수요일만 휴방이고 매일 방송해요. 열심히 할게요.
와, 됐다, 됐다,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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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보세요? 방송 열심히 할게요.
됐어 이제.
감사합니다. 아, 방송 열심히 할게요.
캡처 따셨나요?
맞아요.
뭐라고요?
잔악계.
전화게요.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laughs> 여러분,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돈이 전부입니다.
<laughs>
돈이 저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얼마 해주시는 만큼 제가 움직입니다. 아, 그 사람 안 움직여.
제가 강사를 다른 사람 보는 것 같은 느낌.
형한테 월급 탈 수도 있어. 저는 여자분만 사랑합니다. 남자분 <laughs> 사랑하시면은 저 약간 손절할게요. 반사.
아, 최민호 보고 싶다. 최민호가 와서 구해줬으면 좋겠다. 이상한 소리 막 하면서.
그리고 민호가
미친 소리 막.
근데 민호는 좀 방송 딱 이렇게 좀 저 이루라를 좀 하셔가지고
방송을 많이 했으니까 아, 이루라 라디오 하시지. 보이는 라디오.
그거 시청, 아니 뭐라 그러냐, 그 수가 엄청나.
청자 수가 최소 300명씩 본대요.
아, 진짜?
300명보다 더 할걸?
아, 그러니까 최소.
아, 최소. 와.
짱이네.
거기 멀어서 못 가요. 일산 사십니다, 저분.
3,000명 보는데, 와, 3,000명 본대. 대박이다.
그래, 3,000명. 그래, 내가 300명 아니었어.
아, 진짜 3,000명 봐.
3,000명이었어. 엄청 너 멋있어 한 거를 맛있어라고 들었네.
멋있다. 맛있다요. 아, 저분 마이노스예요, 마이노스. 네이버에 검색하세요. 마이노스. 공지사항 2주에 한 번씩 이루라 진행됩니까 <laughs> 많이 봐주세요. 야.
2주에 한 번씩이구나. 우리도 2주에 한 번씩 할 거야.
그러니까 네 방송에서 내 방송을 홍보해줘야지 왜 내 방송에서 네 방송을 홍보하냐고. 아, 죄송합니다. 창문 열어놨는데.
즐거운 방송이었습니다.
아, <laughs> 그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뭐야.
자,
오케이, 여러분들.
뭐 지금 안녕 안녕.
그러면 뭐 인사 시켜주시죠.
네. 뭐 그래도 뭐 소울맨님 첫 게스트인데 소울맨님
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현실 세계에서 <laughs> 보여주시는, 이제는 못 보잖아. 맞잖아.
이제 방송에서 볼 수 없는 첫 게스트
진짜로. 저 여러분들
빨리 꺼.
소울맨님. 아, 오케이.
<laughs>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